교수님 쓰는 것만 해도, 쓰는 것만 봐도 마음이 그냥,
나현, 나현.
편안해?
네, 힐링이 돼요.
그러니까 결석하지 말고 나와야 돼.
하성.
이번에 일 학년은 한자 안 쓰고 그냥 한글로, 한글로 하는 거예요?
음, 네.
한자 더 어려워.
아니요, 그게 아니라 호를요. 저희 약간을 한자로 해가지고 다 했었잖아요.
음, 음.
근데 이번에 일 학년은 그냥 한글로 판대요.
그냥 한글, 한글 이름으로.
네.
무서.
요즘에 한글로도 많이 쓰더라고요.
경설.
설, 경설. 저 리을이 어려워.
윤설자인가? 음,
오히려 복잡한 글씨가 더 이뻐.
음.
쉬운 거는 그게 더
<laughs>
오전하고 오전하고 허하지 좀.
어려워.
다 쓰- 쓰면 제가 카피해 올게요. 카피해 갖고 올게요.
예, 예, 예.